안녕하십니까. 한국삼공 드론사업팀입니다. 오늘은 이제 드론 원스톱 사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방제하시는 분들은 비행 신고를 다 하셔야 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 드론 원스톱이라고 치시면은 위에 이제 드론 원스톱 민원 서비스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로그인이랑 회원가입 있으신데, 맨 처음에는 이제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기존에 아이디 있으신 분들은 <clears throat> 이제 로그인으로 하셔가지고 아이디 그리고 이제 비밀번호를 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민원 신청 창을 보시게 되면은 비행장치 신고, 사업 등록 신고, 비행승인 신청, 그 다음에 항공 촬영하실 분들은 이제 항공 촬영 신청이라 이렇게 있는데, 저희가 할 거는 이제 비행장치 신고랑 비행승인 신청 요것만 일단 처음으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2021년부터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제 이종 기체도 무조건 의무적으로 이제 비행장치 신고를 해주셔야 돼요. 비행장치 신고를 하게 되면은 이제 기체 번호가 나오게 될 텐데, 그 기체가 번호가 있어야지 나중에 비행신고 이렇게 비행하실 때 비행신고도 가능하시고 하시니까, 이제 의무적으로 이제 기체 구매하실 때 이제 대리점에서 해주는 경우가 있고, 이제 제조사에서 미리 해주는 경우가 있지만, 안 돼 있으면은 이제 그 제조사에다가 요청하셔가지고 필요한 자료나 이런 걸 받으셔가지고 이제 비행장치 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비행장치 신고에는 필요한 거는 이제 기체 종류 보시면은 무인 비행기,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 그 다음에 무인 이런 비행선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무인 멀티콥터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기체 모델명, 그 다음에 제작사, 저희는 이제 한국상공이니까 한국삼공 주 돼 있고, 그 다음에 기체별로 제작 번호가 있을 거예요. 제작 번호를 확인해 주시고 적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작 연월일, 그리고 중량 구분, 중량 구분 같은 경우에는 7kg에서 2종 기체인지 아니면 3종인지 4종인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지 1종인지 이거 선택해 주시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체 중량 이런 거는 다 제조사에 보시면은 기체 제원표라고 있을 거예요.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기체 측면 사진, 그리고 촬영 사진, 그 다음에 제원표, 성능표, 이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소유자 증명서, 소유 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매 계약서나 아니면은 거래 명세서 이런 걸로 이제 파일 업로드 하셔가지고 이쪽에 이제 항공교통안전공단에서도 이제 인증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자료만 이제 해주시면은 나중에 이제 비행 신고 번호가 나올 거예요. 요거 잘 체크해 주시고 나중에 비행하실 때 벌금 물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소유자, 이 보관처랑 이제 소유자도 작성하셔야 되는데, 개인이시면은 개인으로 쓰시고, 그다음에 법인이면 법인명 쓰시고, 그 다음에 연락처, 주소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관처랑 똑같이 하시려면은 동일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은 기존에 이제 보관처 주소랑 같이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비행 승인 신청하는 거를 이제 알려드릴 텐데, 제가 비행 승인 창을 크게 켜게 되면은 이런 창이 뜨게 될 거예요. 보시면은 25km 초과 무인장치 또는 12km 초과 연료 제외해서 이렇게 무인 비행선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고도 150m 이상으로 비행하게 될 경우, 그리고 관제권 및 비행금지구역, 비행제한 구역으로 비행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무조건 여기 그냥 네 눌러주시게 되면은 비행 승인 대상이라고 뜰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비행 승인 신청하기 누르시고, 요거는 이제 창 닫기. 여기서 이제 하시는 방법은 신청인 이게 본인 이 성함하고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그다음 생년월일, 그 다음에 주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비행 계획이 있는데 비행구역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비행구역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거 이제 비행구역 설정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도가 나오실 거예요. 지도가 나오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주소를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주소 검색이라고 창이 나와 있어요. 주소 검색 눌러주시고, 얘가 이제 용인시 갈월로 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주소가 쫙 나오게 될 거예요. 여기서 정확한 주소를 여기가 64-12번지다, 예를 들어서 정확한 주소는 여기가 아닌데, 여기 검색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주소가 하나가 뜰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 주소를 토대로 해서 이렇게 반경이 잡히게 됩니다. 반경이 잡히게 되는데, 여기 반경 100m로 지금 설정이 돼 있어요. 요거를 너무 크게 하시지 말고 최대한 1km 정도, 1km 정도 해주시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크게 얘기는 안 나오실 거예요. 고도는 방제를 하시게 되면은 그렇게 높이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한 30m 정도, 30m 정도 해주신 다음에 요거를 추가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보시게 되면은 비행 접수 후 3근무일 전, 그러니까 총 4일이 필요한데 1시까지 접수가 되어야 비행이 가능하다고 떠요.
그러니까는 비행하기 전에 최소 한 일주일 전에 미리 신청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비행하실 때 그렇게 뭐 문제가 없으실 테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게 내용 확인하셨으면 확인 눌러주시면은 여기 지도가 이렇게 뜨게 될 거예요. 여기 이제 범위가 나오거든요. 이 범위 안에서는 이제 방제하시는 거는 이제 문제가 없으세요. 나중에 이제 방제하시기 전에 여기 안내했던 것처럼 뭐 비행 제한 구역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군 시설 약간 근처에 있으면은 이제 그쪽 해당되는 이제 군 시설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비행한다고 문자나 아니면 전화를 하셔가지고 비행인가 번호를 받고 이렇게 비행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렇게 해주시고 이게 등록 해주시면 이제 기간이 또 따로 설정을 하게 돼 있어요. 오늘이 저희가 촬영 날이 24일인데 오늘이랑 내일이랑 모레랑 아예 클릭이 안 돼요. 네, 한 2, 3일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하니까 제일 가까운 건 27일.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26일 날 이제 방제를 하고 싶었으면은 전작 이제 월요일 날 먼저 신청을 했었어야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되니까 미리 신청하시고 나중에 일하시는데 지장 없도록 바라겠습니다. 예, 하시고 비행 목적은 아시겠지만 이제 농약 살포가 될 거예요. 이제 저희는 농업용 드론이니까 농약 살포 클릭해 주시고, 아무래도 저희가 눈으로 직접 방제는 보면서 해야 되니까 수동 조종 비행이 있으니까 수동 조종 비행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비행 시 기타 입력이라고 있는데 비행 목적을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는 농약 살포니까 농약 살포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비행 종류, 그러니까는 저희는 멀티콥터니까 멀티콥터 쓰고, 비행 기체명, 그 다음에 기체 제작사, 규격, 그리고 뭐 소유자 이런 거 이제 다 작성해 주시는데, 요거는 이제 제작사한테 이제 그 기체 제원표를 받으시면 돼요. 거기 다 나와 있는 자료거든요. 그리고 이제 25kg 이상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 인증이 필요하니까 안전성 인증 번호 불러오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보험 가입 유무 체크해 주신 다음에 제작 번호, 기체 제작 번호가 또 별도로 있을 거예요. 예. 기체 제작 번호도 이제 작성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체 정보를 적는 게 있는데, 말 그대로 그 기체 사용하시게 되는 기체 번호, 그거를 나중에 다 적게 되면은, 추가하게 되면은 여기 바로 이게 기체가 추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조종자, 조종하시는 분 이제 자격증 있잖아요. 자격증 보시면은 성명하고 이제 자격증 번호, 그리고 이제 생년월일, 뭐 주소 이렇게 작성하는 게 있거든요. 요것도 그대로 작성하셔가지고 추가 누르게 되면은 여기 이제 비행자 정보가 뜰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사진, 제원표, 뭐 신고 증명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25km 이상이겠죠. 그 다음에 안전성 인증서 요거 25km 이상, 요거 두 개 다 체크하셔가지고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조종자 증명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기체 조종 자격증, 예, 자격증 캡처하셔가지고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험가입 증명서, 영리 목적이 용도에 영리를 목적일 때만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영리 용도일 때 사업자 등록증까지 이렇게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드론 원스톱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 처음은 조금 어려울지도 몰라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익숙하시니까 계속 해보셔가지고 꾸준히 해주시면은 나중에 하시는 데는 더 이상 어려움이 없게 잘 하실 겁니다. 오늘 녹화는 여기로 끝으로 하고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